호랭이가 이를 어찌 알고 그만 질겁할 듯이 막아서요. 그만! 형이라니, 내가 왜 네 형이냐? 호랭이가 어찌 사람의 형이 될 수 있느냐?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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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의 하는 말을 자세히 들어보십시오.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머니가요, 너의 형 어렸을 적 나무하러 산에 갔다 돌아오지를 못해 죽은 셈만 치고 살았는데 꿈속에서 하는 말, 제가 호갱이 되어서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호랭이 탈이 있어 장난삼아 써봤는데 벗겨지지 않아서, 벗겨지지 않아서 호랭이 되어서 못 갑니다. 어머니, 아, 이랬대요. 내 그리 알고 그래서 형님을 만나고는 싶었지만 호랭이가 워낙 무서워서 이 깊은 산에는 오지도 못했죠. 하지만 요 며칠 새 어머님 병환이 위중하여 돌아가시기 전에 형님을 한번 꼭 보고 싶다 하여 내 이렇게 형님을 찾아 나섰던 거예요. 자, 형님 어서 갑시다. 호랭이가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지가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시에 어떻게 해서 세상에 생겨났는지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는 거라. 그래, 이리 생각 저리 생각하느라고 눈만 껌뻑 껌뻑. 어떻게? 껌뻑. 아이고 형님, 뭘 그리 생각해요. 어서 가서 어머니 뵙자니까 시간이 없어요. 어머니 병하고 위중하시다고요. 어서 서둘러요. 이 말을 듣고 호랭이가 그 큰 눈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어머니를 부르고 우는데, 그 소리가 어떻게 컸던지 사람이 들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이야, 큰 소리는, 너무 큰 소리는 사람의 귀에 안 들린대요. 정말이야. 이 호랭이가 그냥 이렇게 울고 있으니 나무꾼이, 형님 그렇게 운다고 어머니 병이 낫겠어? 어서 서둘러 갑시다. 예? 어서 서둘러요, 서둘러. 그래, 앞장서라.
정말? 진짜 그 집채만한 호랭이가 나무꾼 말을 듣고 쫓아나섰다고? 그래요, 그래. 이 호랭이가 앞장서라 했더니 그때까지 그렇게 깜깜하던 길이 갑자기 훤하게 밝아지는 거예요. 아니, 뭐 달이 뜬 것도 아니고 별이 더 반짝이는 것도 아닌데 앞장서라 하는 순간에 어떻게 길이 훤하게 밝아져? 어쨌거나 나무꾼은 이 호랭이를 데리고 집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무꾼이 내려간다. 집채만한 호랭이 데리고 나무꾼이 내려간다. 이 나무꾼 뒤를 따르던 호랭이가 어머니를 생각하고 우는데, 그래요. 이 어머니란 게 같이 있을 땐 잘 몰라. 그래서 막 응석도 부리고 땡깡도 부리고 막 심통도 부리고 그랬지? <laughs> 그런데 오랫동안 떨어져 있다가 어머니를 생각만 해도, 이거 생각만 해도 그냥 눈물이 펑펑 나는 거야. 그래, 이 호랭이가 어머니를 생각하고 우는데, 그때마다 산천초목이 깜짝깜짝 놀라서 잠을 깨는데, 노루도 깜짝, 다람쥐 깜짝, 솔개미 깜짝 깜짝 깜짝. 아이고, 저 겁 많은 꼼이라는 놈도 깜짝 놀라서 잠을 깨네. <laughs> 어쨌거나 이놈들이 깜짝 놀라서 잠을 깨서는 얼마나 무서운지 머리를 땅속에 푹 쳐박고서 부들부들 떠는 거야. 어떻게? 머리를 땅속에 푹 쳐박고 부들부들부들. 아니, 이 절대 광경을 아무도 보지 못하는구나. 얼치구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무꾼이 내려간다. 집채만한 호랭이 데리고 나무꾼이 내려간다. 지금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무꾼이 내려간다. 여덟 발자 걸음으로 나무꾼이 앞서면은 소로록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앞에 서고, 양손을 휘휘 춤추듯이 앞서면은 소로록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또 앞서고, 두 다리 번쩍 들어 춤추듯이 앞서면은 소로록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또 앞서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의도 좋게 내려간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아이고, 나무꾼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지금 어머님 병안 위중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흥겹게 내려갈 수가 있나? 슬며시 호랭이 눈치를 살피더니, 아이고 형님, 내 형님을 만나 반갑기는 하오나 어머님 병안 위중하여 오래 사시지를 못할 터 어머님 생각하니 눈물이 절로 나옵니다. 어머니. 아, 그래도 어머님 살아생전에 죽은 줄만 알았던 형님을 배우니 얼마나 다행이요. <laughs> 형님, 이럴 게 아니라 제가 노래를 한 자락 해드릴까요? 아, 이쯤 되니까 노래 한 가락 춤 한 자락 어떠냐? 얼씨구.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낙양성 십리허에 또꼬야 전처무덤에 영웅호걸이 맹맹치며 절대 가인이 그 누구냐, 우리도 맞춰 죽어지면 저기 저 모양이 될 것이로다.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아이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울고 웃고 하는 사이에 어느새 집 앞에 다다르게 되는데, 이 나무꾼이 지 목숨 구하자고 호랭이한테 형님하고 여기까지 데려왔지만 어머님이 이놈의 호랭이를 보면, 집채만한 호랭이를 보면 얼마나 놀라실까 생각하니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는 거라.
그렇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어머니까지 한꺼번에 잡아먹으려고 이 호랭이가 어리숙한 척하며 여기까지 따라온 거라면, 어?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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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여기가 어디요? 집 앞이구나. 어머님 호랭이 보면 얼마나 놀랄까. 집채만한 호랭이가 눈앞에 있으니 난난난난난난난난난 난감하네. 이놈의 호랭이 속셈이 무엇냐. 어머니까지 한꺼번에 잡아먹으려 어리숙한 척하면서 쫓아왔다면 난난난난난난난난 난감하네.
근데 이때 어머니가 앞마당에 나와서 저만상으로 떠놓고 촛불을 다 밝혀놓고 기도를 하십니다. 비난이다 비난이다 하늘님전 비난이다. 산에 간 우리 아들 호랭이, 산에 간 우리 아들 호랭이, 제발 제발 비난이다. 멀리서 어머님 비는 소리를 듣고 있던 호랭이가 우리 아들 호랭이, 우리 아들 호랭이 하는 소리를 듣고 그만 너무나 반가워서 큰 소리로 어머니를 부르면서 달려갑니다. 아! 어머니나. 아우야, 내가 호랭이 탈을 쓰고 있어. 아무래도 직접 어머님 뵐 수가 없구나. 우리 아들 호랑이, 우리 아들 호랑이 말씀하시니 진정 이 말이 맞구나. 그동안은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냐. 근심 또한 얼마나 크셨겠냐. 하지만 이 행색으로 호랑이 모습으로는 어머님 뵐 수가 없구나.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형님. 그래, 내 한 달에 두 번씩 돼지나 한 마리씩 잡아다 줄 터이니 그것으로 어머님 봉양 잘 하거라. 예, 형님. 아이고, 아이고. 어머님 놀라시오.
호랭이는 울음을 참고 참아가면서 산속으로 갑니다. 그 사이에 나무꾼이 어머님을 방에 뉘고 찬 물수건에서 머리에 대드리니 어머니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시고, 아, 얘야, 내가 분명히 호랭이 울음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별일 없는 거냐? 예, 어머니. 사실 이차저차 해가지고 제가 호랭이한테 형님하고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아니 어머님이 이놈의 호랭이를 보면 얼마나 놀라실까 걱정을 했는데 어머님이 어찌하시고서 우리 아들 호랭이, 우리 아들 호랭이 하셨어? 그게 무슨 소리냐? 나는 너무 흉측한 말은 입에 담을 수가 없어서 내가 흉측한 말을 하면 네가 따라하고 여기 있는 어린 친구들이 따라할 테니 흉측한 말을 담으면 쓰겄냐? 그래서 내가 그 말을 싹 빼고 우리 아들 호랭이한테 않게, 우리 아들 호랭이한테 않게, 아 이랬던 건데. 예? <laughs> 그래요. 우리가 요즘은 아무 말이나 막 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흠악한 말을 우리가 입에 담으면 그 말을 옆에 있는 사람이 받을 것이고 또 옆에 있는 사람이 받으니 흠악한 말을 입에 담아서 해야 되겠습니까? 어쨌거나 그 다음부터는 어찌 되었겠습니까? 한 달에 두 번, 초하름날과 보름날에 울타리 안에 언제나 돼지가 한 마리씩 놓여 있었던 것이다. 이것은 분명 호랭이가 부모님 봉양을 잘 하라고 잡아둔 것이 분명하였으니 여름 가고 가을 지나 한겨울이 다 되어도 한 달에 두 번 어김없이 초하름날과 보름날엔 돼지가 한 마리, 돼지, 돼지, 돼지가 한 마리, 두 사람이 보름 동안 돼지 한 마리 어찌 먹나. 아이고 아이고 별 걱정일세. 노나 먹으면 제격이지. 이웃간에 나누면서 복된 세상 이뤄보세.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아이고 이렇게 1년 365일 매일 좋은 날만 계속되면 얼마나 좋겠어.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아 근데 저 산속에 부고도 안 했는데 알리지도 안 했는데 저 호랭이는 어찌 저리 슬피울꼬? 어허.
그 뒤로는 초하루가 됐건 보름이 됐건 아무 소식이 없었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도록 호랭이한테 아무 소식이 없으니 나무꾼이 형님을 찾아 나섰어요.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아, 불러봐도 메아리만 치고는 형님이 나타나지 않는 거야. 아, 그렇다고 그냥 올 수 있나? 이산 저산 골짜기 골짜기 바위 틈틈이 모래 짬짬이 가랑이 새새 참나무 결결이 다 뒤지고 돌아서 호랑이 새끼 세 마리가 쭈르륵 달려와서 인사를 하네. 아이고 반가워라. 아니 근데 이 호랭이 새끼 꼬리에 모두 배영겁을 달고 있는 거라. 아니 너희들은 왜 꼬리에 배영겁을 달고 있느냐? 예, 아버님 돌아가시어 아버님 상을 치르느라고 이렇게 꼬리에 배영겁을 달았습니다. 뭐? 아니 짐승인 너희들이 어찌 사람의 흉내를 내려고 하느냐? 그런 것이 아니오라. 아버님 어렸을 적 나무하러 산에 왔다 호랭이 탈이 있어 장난삼아 써봤는데 벗겨지지 않아서, 벗겨지지 않아서 호랭이 되셨다 하옵니다. 아버님은 비록 호랭이로 돌아가셨지만 본디 사람인즉 사람의 예를 따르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이렇게 고까지 하네.
아니.
그래, 아버님은 편히 가셨느냐? 예, 할머니한테 한 달에 두 번씩 돼지 한 마리씩 잡아다 드리고는 그동안의 불효를 조금이나마 갚았다 싶으셨는지 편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호랑이가 편히 눈을 감았다는 말에 조금 위안은 됐지만 한편 생각하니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했던 것이다. 그래 내려오며 주변을 돌아보니 저 풀 한 포기 돌 하나 나무 한 그루 고맙지 않은 것이 어디 있더냐? 고맙다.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이고, 지금 옆에 계신 여러분이 얼마나 고마워요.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오늘 이 자리 찾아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쯤 되니 우리 호랭이 형님 생각이 간절하구나. 응? 집채만한 호랑이, 집채만한 호랑이, 호랑이가 내려온다. 집채만한 호랑이, 며칠이나 줄인 듯이 그 큰 입을 쩍 벌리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입맛을 쩍쩍 마시면서 슬금슬금 다가온다. 입맛을 쩍쩍, 침을 질질, 입맛을 쩍쩍, 침을 질질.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무꾼이 내려간다. 여덟 발자 걸음으로 나무꾼이 앞서면은 서로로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앞에 서고, 양손을 휘저으며 춤추듯이 앞서면은 서로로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또 앞서고, 두 다리를 번쩍 들어 띵뛰듯이 앞서면은 서로로 폴짝 한 걸음에 호랭이가 또 앞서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사이도 좋게 내려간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아주 재밌게 잘 해봤습니다. 제가 다음 다음 주에요, 27일 날 토요일 날 연극마을에서 또 한번 할 거거든요. 그때는 또 더 많은 분들이 오셔도 됩니다. 그때 저희도 좀 잔치상도 좀 차려놓고 할 테니까 한번 연극마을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